사랑하는 내 딸아, 나는 네가 이제 온전한 내 발자취를 따르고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. 네 입술에서 예언하고 네가 손을 쥐지 귀신이 떠난 권능을 받아 수많은 영혼을 살리기를 원한다. 딸아, 네 몸이 네 것은 내 것이라 인이 쳐있다. 지금 불이 들어간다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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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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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불! 불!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어둠의 영들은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선포한다. 이 딸락은 어둠의 영들은 몸에서 완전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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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나. 일곱 길로 일곱 길로 일곱 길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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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아버지 사랑합니다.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. 사랑하는 내 딸아, 네 입술에서 예언하고 네가 손을 얹어지 귀신이 떠나고 너는 내 복음을 갖고 나가야 할 사람이 이마에 내 것이라 인이 쳤다. 지금 불이 들어간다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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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악한 것이는 나온다! 나온다! 할렐루야! 억울할 거 없어! 억울할 거 없어! 빨리 나가! 빨리 나가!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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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울할 거 없어! 빨리 나가! 할렐루야! 할렐루야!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! 선포한다! 너는 결박됐어! 결박됐어! 이 딸을 못 죽여! 이 딸을 못 죽여! 이제 나간다! 이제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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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울할 거 없어! 억울할 거 없어! 할렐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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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나와! 완전히 나와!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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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사랑합니다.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. 사랑하는 내 딸아, 충성하는 모습이 아름답구나. 네가 이제 때가 되매 내 권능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게 될 것이다. 내 권능으로 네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내가 쓸 것이다. 지금 불이 들어간다. 불! 불!
할렐루야, 할렐루야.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선포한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몸에서 완전히 분리될지어다. 몸에서 완전히 분리될지어다. 분리돼, 분리돼, 분리돼. 이 땅을 힘들게 하는 어둠의 영들, 이 땅을 힘들게 하는, 이 가정을 힘들게 하는 어둠의 영들, 몸에서 분리돼, 분리돼, 분리돼. 나간다. 분리돼, 분리돼, 불, 불 들어간다. 분리돼, 분리돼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몸에서 완전히 분리될지어다. 오늘 다 나가, 오늘 다 나가, 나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말나가, 그렇지, 나가. 너희 가정 파멸시키려고 했잖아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나가라. 아버지 사랑합니다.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. 사랑하는 내 딸아, 내가 너를 심히 사랑한다. 나는 네가 많은 사람들에게 매이고 억압되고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는 해방자로 쓰기를 원하노라. 내가 너를 오늘 새로운 불을 불! 불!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협착증, 협착증, 협착증. 속을 마르게 하느냐, 마르게 하는. 드러나, 드러나. 파! 파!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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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나, 드러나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. 이 땅을 힘들게 하는, 힘들게 하고 지금 협착증, 협착증, 협착증. 나와, 나와. 몸에서 분리돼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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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분리돼, 분리돼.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. 병마야, 병마야, 병마야. 드러나, 드러나, 드러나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. 선포한다. 병마야, 병마야. 이 딸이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, 분리돼, 분리돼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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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할렐루야. 올라와. 너는 가야야. 오늘 오늘 가야야. 드러나. 나간다. 드러나, 드러나, 드러나. 이제 나간다. 이제 나간다. 이제 나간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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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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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너 이따 죽인다고 했잖아. 이따 죽인다고 했잖아. 나와, 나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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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간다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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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협착증, 협착증, 병마야, 병마야. 다 몸에서 분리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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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리돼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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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다 나가, 나가. 억울할 거 없어. 할렐루야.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, 선포한다. 병마야, 병마야, 몸에서 원래 다 나가, 다 나가. 몸에서 병마의 영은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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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몸에서 병마야, 병마야, 완전히, 완전히 분리돼, 분리돼. 나가, 나가. 억울할 거 없어. 끝났다, 끝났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제가 뭘 해야 합니까? 사랑하는 내 딸아, 나는 네가 뱀과 전갈을 밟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. 나는 네가 뱀과 전갈을 밟는 드보라처럼 일어나기를 원한다. 그럴 때 네 교회가 일어날 것이고 너를 따는 양떼들이 수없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. 종교로 하지 말라. 오늘 복음의 권능 생명이 나타나는 그 도구가 되지 않고 무엇을 하겠느냐. 사랑하는 딸아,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. 이제 내가 너를 사울을 바울처럼 바꾸기 원하노라. 아버지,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옵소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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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기도를 막고 있는 어둠의 영, 기도를 막고 있는 어둠의 영, 몸에서 분리돼, 분리돼, 분리돼. 아버지 사랑합니다. 이제 제가 무엇인지 뭐 아무것도 모릅니다. 사랑하는 내 딸아, 안개 속에서 막연한 것 같지만 벌써 너는 나를 만났단다. 이제 네가 네 뜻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삶을 살고 네 뜻대로 살지 않고 성령의 인도함대로 살면 너는 놀랍게 영의 세계로 들어오게 될 것이다. 내가 너를 입술을 쓸 것이고 네 손을 쓸 것이고 늦게 출발했지만 내가 귀하게 쓸 것이다. 온몸에 기름 붓노라.
아버지 답답합니다. 제가 누구입니까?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? 사랑하는 내 딸아, 너는 이마에 내 것이라 인쳤다. 만세전에 내가 너를 택했다. 딸아, 세상과 벗하지 말라. 하나님이 세상과 원수인 것을 네가 깨닫기를 원하노라. 지금 불이 들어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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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. 이 딸을 잡고 있는 어둠의 영 몸에서 분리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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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나! 드러나! 할렐루야! 할렐루야! 분리돼! 분리돼! 할렐루야! 드러나! 드러나! 몸에서 분리될지어다. 할렐루야! 할렐루야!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. 이 딸을 잡은 어둠의 영, 좌절하고 낙심케 하고 불안케 하는 어둠의 영, 몸에서 분리돼! 분리돼! 옆 사람 얼굴 다시 한번 쳐다보고 웃을 때까지 책임집니다. <laughs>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하! 찬양하여라. 영원토록 찬양하여. 하늘에 하늘에 계신 주 하가 영원히 찬양하여라. 할렐루야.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. 이 세상이 줄 수 없고 알 수 없는 기쁨과 평화를, 기쁨과 평화. 어, 가, 하, 주 계신 주님께 영원토록 찬양. 하늘에 불, 불, 파, 파 찬양하여라. 예수 그리스도. 할렐루야. 아직도 희락의 영을 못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. 좀 부담스럽지만 옆 사람 다시 얼굴 쳐다보고 웃을 때까지. <laughs> 할렐루야. 와, 영원토록 찬 하가 하가 하 찬양하여라. 하가 영원히 찬양하여라. 예수 그리스도. 할렐루야. 뛰세요. 찬양하여라. 영원토록 하늘에 하늘에 계신 주 하가 영원히 찬양하여라. 여러분이 기뻐 뛸 때 저주가 풀어지기 시작합니다. 병이 낫기 시작. 할렐루야.
찬양하리 영원토록 주, 주 하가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. 복음을 전하는 자 되게 하소서. 복음 안에서 변하는 자 되게 하소서. 옛 것은 다 지나갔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소서. 남은 또한 예물 낸 손길에 함께하사 부족함이 없이 채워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와 찬양드리며 기도 올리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.